아유, 이렇게 발이 이렇게. 아유.
할머니가 병실에서 귤을 까고 있습니다.
아니, 이놈의 영감탱이는 어디 간겨? 왜 이렇게 귤이 안 껴져, 이거?
상당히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아휴, 어디 하나 먹어볼까? 아니, 이놈의 영감탱이는 어디 간 거야?
아이고 여보게, 아이고 힘들어. 아니 이게 그냥,
빨리 와요.
이때 할아버지가 들어오십니다.
아니 나는 있었고 그냥 나 이거 뭐 하고 있는겨 거기서?
빨리빨리 뚝딱뚝딱 와야지.
어? 뭘 그렇게 또 그게 먹고 있는겨?
무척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어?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아이고 그냥 혼자 아이고 나도 하나 줘봐.
할아버지, 할머니께
아이고 이게 그냥.
한번 드셔보셔.
다가가서 귤을 달라고 하는데
아니 누가 사왔어 이거를?
손을 씻지 않고 바로 귤을
어?
아이고 이게,
까먹습니다.
아유.
아유 겁나 나오네 이거. 아이고 이거, 아유 이거 좀 먹어볼게요. 좀,
이런,
아유.
아이고 우리 마누라 이거,
할머니한테 권하기까지 하십니다.
이거 껍질이
자, 여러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아시겠습니까?
아이고 그냥, 아이고 이거 목이 그냥.
서울재활병원을 이용하는 분들은 질병으로 인해서 아니면 연령대의 특성상 면역력이 저하된 건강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도 감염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예방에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이제 올바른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할머니, 귤을 아까와 같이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마누라 여보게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이때 할아버지께서 들어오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치료 갔다 왔지.
어디 갔다 왔어?
뭘 그렇게 먹는겨?
오렌지요.
할아버지, 귤을 달라고 하시는데
아이고 나도 하나 줘봐.
줘봐.
아이고 그냥 목이 그냥 말하는 게 그냥.
하나만 먹어. 왜 다 먹었어?
아이고 이게 하나 있잖아 그냥. 아이고 사람이 왜 이렇게 그냥 몸살
그러면 손 좀 씻고 까 먹읍시다.
깨끗해.
언제 씻었어?
손을 씻지 않자 할머니께서는 귤을 주시지 않습니다.
기억이 안 나.
<laughs> 아니, 휠체어 그거 만지고 그거 그 손으로 이걸 어떻게 까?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은
응? 손을 깨끗이 씻고서.
아이고 아주 피곤해. 그냥 젊을 때부터 그냥
자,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손을
사람을 살다 보니까 그냥
데리고 손을 씻으러 가십니다.
깨끗이 씻고 먹어야지.
먹으면 되지.
사람이 어째 그렇게 여기 보여?
아이고
감염 예방을 위한 손 씻기 방법.
할아버지와 함께 손 씻기 메뉴를 보시면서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아이고, 요거대로 씻어야지.
아이고 싫어.
자, 비벼봐.
이거 비비고 비비고.
손가락을 비벼. 가스도 이렇게 좀 껴서 하고.
간호 선생님한테 내가 아주 잘 배웠어.
나보다 잘하네. 나보다 잘해.
그거 이거 얼마나 중요한데 이거 이런 거 다 잘 해야 되는 게요.
아이고, 태어나도 되겠어.
어? 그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훌륭하네.
씻어야 되는겨, 이거. 이렇게 해서.
내가 다 배워야 되겠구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여기 털고 먼저 이걸 끄면 안 돼요. 이거를 이렇게 깨끗이 닦고 요걸로 이렇게 딱 닦아줘야 되는겨.
아이고, 깔끔한 척하네.
아이고, 깔끔해요, 내가. 아이고.
뭘 그렇게 먹어가지고 상처가 안 밀려. 응?
아이고, 이거 환장했네.
손 씻기가 끝난 후 할머니가 할아버지와 함께 귤을 맛있게 드십니다.
까서 나도 하나 줘봐.
까먹어.